하지는 일 년 중 태양이 가장 높게 뜨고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날이고요. 동지는 일 년 중 태양이 가장 낮게 뜨고 밤의 길이가 가장 긴 날입니다. 다음은 하지가 있는 유월의 어느 한 주와 동지가 있는 십이월의 어느 한 주의 낮의 길이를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. 자, 하지의 낮의 길이와 동지의 낮의 길이의 차는 몇 시간 몇 분입니까? 라고 했어요. 그러면요, 지금 이렇게 유월의 낮의 길이 이 중에 하지가 있다라고 그랬으니까 하지가 언제인지 찾아주고, 오른쪽 꺾은선 그래프 바로 십이월의 낮의 길이가 나왔으니 여기에서 우리가 동지가 언제인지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유월의 어느 한 주, 근데 하지가 있다라고 그랬으니까 하지라는 건 태양이 가장 높게 뜨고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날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꺾은선 그래프 봤을 때 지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나와 있는데, 자, 낮의 길이 바로 이제 이 세로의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. 이 중에서 바로 가장 긴 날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서요, 뭘 찾아주면 돼요? 가장 높은 곳에 점이 찍힌 곳을 찾아주면 되겠죠? 자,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아, 목요일이구나. 그러면 이때 낮의 길이가 몇 시간인지 우리 이제 세로 눈금을 읽어줘야 되는데, 그러려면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를 알아야 되겠죠. 지금 보니 열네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눈금이 이제 몇 칸으로 이루어졌는지 보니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럼 여섯 칸에 한 시간이라면 바로 눈금 한 칸은 그래요. 한 시간이라는 건 육십 분이잖아요. 해서 이제 육십 분을 육으로 나누는, 나누면 되기 때문에 눈금 한 칸의 시간은 바로 십 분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가장 높은 곳에 바로 이렇게 세로 눈금을 읽어보니까 자, 십오에서 두 칸 아래로 내려갔습니다. 이거는요, 이제 십사에서 자, 열네 시간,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 네 칸 위로 올라갔으니 아, 하지의 낮의 길이는 바로 열네 시간 사십 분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. 자, 오른쪽 꺾은선 그래프에서는 이제 동지를 찾을 수가 있겠죠. 낮의 길이가 가장 짧은 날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짧으면은 이 중에서 가장 낮은 쪽에 점 찍힌 곳이 금요일이네요. 바로 이날이 동지날이구나. 자, 이날의 낮의 길이 따져볼게요. 이것도요, 세로 눈금이 지금 이 왼쪽에 있는 꺾은선 그래프와 같습니다. 자, 여섯 칸에 한 시간이니까 한 칸은 우리 십 분을 나타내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구에서부터 십 분, 이십 분. 아, 그래서 동짓날의 낮의 길이는 아홉 시간 이십 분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문제. 낮의 길이의 차는 몇 시간 몇 분입니까? 라고 했으니까요. 바로 열네 시간 사십 분에서 동짓날의 나, 낮의 길이 아홉 시간 이십 분을 빼주면 되겠습니다. 분끼리 빼면은 이제 이십 분이 되겠고, 그리고 십사 빼기 구는 오. 그래서 이제 다섯 시간 이십 분이 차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